형 왔어?
잘 있었냐?
아니 이거 뭐야? 곶감이야?
응. 내가 하나 사왔어 이거. 추석이잖아.
형도 하나 산 거야?
이 정도 돼야 주상이지. 하나씩 먹자.
맛있겠네.
맛있지? 야, 맛있겠다 야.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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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하나씩 먹자.
맛있다. 맛있다.
진짜 맛있다.
어디서 산 거야? 상주에 상주.
상주에 곶감이지?
그치.
맛있지?
근데 요즘 팬분들과 못 만나니까 뭔가 명절 느낌도 안 나고 좀 그렇다.
맞아. 매년 팬분들이랑 경기장에서 같이 함께 하면서 되게 즐거웠었는데.
그러지 말고 저희 팬분들께 랜선으로 감사 인사 드립시다.
네.
안녕하세요. 오세훈입니다. 이렇게 코로나19로 인해서 아쉽게도 경기장에 찾아뵙지 못하고 팬분들과 그런 나누는 팬 서비스가 없어서 너무 아쉽지만 이렇게 랜선으로나마 그래서 이렇게 응원을 받고 그래서 너무나도 힘이 납니다. 나중에는 더욱더 경기장에서 뵀으면 좋겠고 추석이 다가오는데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
안녕하세요. 이근호입니다. 요즘 시국이 시국인지라 다 함께 모이는 명절은 어렵겠지만 통화로 안부 전하는 즐거운 추석 되세요.
맛있네요. 이거를 이제 다 같이 이제 모여가지고 먹고 싶은데 코로나 확산 방지로 인해 이렇게 랜선으로 볼 수 없어가지고 너무 아쉽고요. 얼마 안 남은 이제 추석 다가오는데 추석 즐거운 한가위 되십시오.
안녕하세요, 이근호입니다. 올해도 즐거운 한가위 되시고 맛있는 것도 많이 많이 드시고 저희 상주 상무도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보섭입니다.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가족과 함께하는 한가위는 좀 어렵겠지만 그래도 즐거운 연휴 보내시고 이번 주에 울산과의 경기가 있는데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주장 권경원입니다. 팬분들께서 랜선으로 응원 많이 보내주시는 덕분에 올해 이렇게 잊지 못할 최고의 한 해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팬분들 행복한 한가위 보내시고 건강 잘 챙기시고 상주상무 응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고 마지막 남은 시즌 많이 응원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팬분들 이번에는 행복하고 건강한 한가위 되세요.
민족 대명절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가족 모두가 모이시기 힘드시겠지만
뜻깊고 즐거운 추석 보내시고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한가위
즐거운 한가위 보내세요.
행복한 추석 보내세요.
상무 파이팅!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
안녕.